잠깐만, 나, 나 아, 안에 드론 좀 보낼게 지금. 어, 오른쪽에 있다고?
안에 있어, 안에 있어. 노래방 안에 있어.
왼쪽.
B 사이트.
아! 뗐는데. 아.
아, 까비.
아룬이 노래방 B 사이트.
아니, 총이 뭘로 만든 거냐?
이쪽에 고도.
아, 아프다.
A 하나, B 하나고 복도 끝에 하나.
여기 하나. 여기 하나 있고. 일 번 ping. 일 번 ping 한 명.
아,
다 같은 층에 있어. A 하나, B 하나, 복도 끝에 하나.
여기 왼쪽.
거기 왼쪽, 바로 왼쪽에 미라 있어.
여기.
까비. Nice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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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 지금 책- 책상 책상에 앉아 있어. 책상에 앉아 있어.
Nice.
Oh my god.
Nice.
디퓨저 여기 있어.
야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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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쪽. 오른쪽 여기. 안에 들어왔거든?
너도 나도 너도 너도 나도.
Op four, last
워호. 하지마, 하지마 그냥. 주방 안쪽에 있어.
fifteen seconds. Ten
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B 안에 있어, B 안에 있어. 오케이. 끝났다, 끝났다.
Operator.
오.
Op four eliminated.
<laughs>
Success.
아, 이거야. 어.
필요 없는데 난.
그대로.
아, 씨발.
Five seconds remaining.
오른쪽 들어왔네.
Oh my goodness.
뭐야, 다 죽였어 내가? 다 죽였어 얘들 다 죽였어. 뭐야? 갈아섰어 갈아버렸는데? 가이가이가이가이가이.
박수.
Seconds. Op four is securing the container. Op four, last operator standing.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. Friendlies victorious.
어, 옆에 들어왔다. <clears throat> 또.
야, 트럭 뒤에, 트럭 뒤에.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와, 와, 존나 잘해.
밴딧 컷? 뭔지 몰라.
어, 왼쪽에 던져주세요. 그, 뭐야.
이, 이, 왼쪽에.
왼쪽에.
비즈 컷?
들어왔다. 애쉬, 애쉬 들어왔다. 진영 들어왔냐?
아니야, 나 밖에 있어. 어, 여기. 아, 몰라, 이 새끼야. 걔, 걔 분신 있네.
라이언 있어, 라이언.
오케이.
네. 뻥, 뻥.
오면 얘기.
라이언 컷?
계단 아래로 오면 얘기.
오케이.
핑에 있다. 핑에 블리치다. 아, 들었다, 내거.
오, 오, 브리치 잡았어.
아이고.
아, 하나 더 있어. 계단 하나.
I'm, I'm coming, I'm coming.
칼리야, 칼리.
계단 하나, 계단 하나, 계단 하나.
I'm fucking flash. 아.
Nice.
아, 반속 미쳤나?
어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A 뚫림, A 뚫림, A 뚫림. A 아무도 없어. A 먹히면 지는데. Nice.
이게 맞는다고?
Operator standing. One op four remaining. Five seconds to go.
아, 진짜.
Op four eliminated.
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
진영아, 너가 가려가지고 못 찍었다.
뭐지?
뒤?
계단 위. 그래, 거기. 프로스트.
이거 누구 드론이야, 이거? 형님 드론이야?
뭐지일걸, 뭐지?
음, 좋았다.
이거 뭐냐, 여기?
Nice.
어, 어. 왜 마우스 안 들어가?
어, 야, 이게 죽어? 어, 아, 럽샷 났네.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 Biohazard container located.
모두크.
와, nice.
Been exposed.
살려줘. 와, 야, 살았다.
Nice.
밴딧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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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밴딧 여기, 밴딧 여기, 밴딧 여기.
나오겠지?
죽을 뻔했네.
Op four eliminated.
아, 내가 알아. 내가 길을 알아.
내가
뒤에. 말했다. 그건 몰랐지. Nice.
하나 더?
진짜 바삭바삭 소리. 정말 아잠이 있었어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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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Nice.
디퓨저 뭐해?
어디야?
Nice.
어, 이거 없네.
잠깐만 잡아줘.
어, 정면 정면 정면.
섬광 까고 들어가실?
빨간 핑. 오케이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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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계속 봐 계속 봐. 앉아있는 것 같은데.
이십 초, 이십 초, 이십 초.
섬광 까 그냥 섬광 까.
섬광 까고 들어가자.
어.
그러면은
<laughs> 어.
나 물었다.
어, 좋은데?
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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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살면 됐어, 살면 됐어.
장전해, 장전해.
벽, 벽 뚫려있는 걸로 봐. Nice.
Nice.
그냥 괜찮은 거니? 와. Wow. 잠깐만, 너 위치 체크 좀.
여기 리전.
발키리.
여기 한 명 더 있다.
아.
닌자 새끼 여기 있다. 닌자, 닌자 새끼 여기. 이게 도대체 뭐야 이거?
여기 계단 쪽에 닌자 있고 저 앞쪽에 한 명 더 있어.
아이고 진짜 아이씨 놈이 진짜.
내 앞에 내 앞에 바로 내 앞에 닌자. 아 씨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뒤에 한 명 더 왔네.
Four last operator standing.
어.
Op four neutralized.